기대할게요.
안 해보니까 떨린다. 나 미치겠네.
그림.
그림은 기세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그러셨어요?
구름이 너무 신기해. 어머, 오, 오, 너무 예술이다.
어?
오, 좋다.
어.
찍을게요.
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이쁘잖아요. 모범생 분들이 저희를 직접 그려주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저희 대학생들의 필수템인 아이패드에다가 어, 맞아요!
태블릿 피씨.
태블릿 피씨에다가 그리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이 이쁜 배경 속에 있는 저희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
아유, 그림 그, 그릴 줄도 모르나.
에이, 잘 그리실 걸.
네.
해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기대할게요.
안 해보니까 떨린다. 나 미치겠네.
그림.
그림은 기세입니다.
<laughs> 이런, 인어공주, 인어공주 이렇게 앉아있는 걸 그리는 게 안 돼.
포즈를 그 와중에 닮았어. 진짜 잘 그리신다.
머리 긴 머리. 아, 색칠해야지.
너무 잘하신다.
이야, 그림 솜씨 기똥차게 잘 그리네.
괜한 걱정을 했다 싶었어요.
색깔까지 사용하셔가지고 지금 아직 최종본은 못 봤는데 너무 기대되는. 몇 분 남았죠 지금? 지금 일 분 남았어요 저희.
여러분, 막판 스퍼트입니다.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네.
십, 구,
구, 삼, 이, 일.
삼, 이, 일.
그림 대회 종료하겠습니다. <laughs> 우와!
대박이죠?
아니, 너무
<gasps> 아니, 그림 못 그리신다면서. 아, 진짜 잘하셨어요.
어머머머 세상에. 기가 막히게 잘 그렸네요.
그죠? <gasps>
죄송해요. <laughs>
아니, 너무 마음에 들어요.
긴 바지 힘들어서 반바지로.
감사합니다. 성공! 우와!